이천이십육 년 주식시장, 이건 뭐 롤러코스터보다 더 스릴 넘치네요. 이런 극심한 변동성 속에서 대체 우리는 어떻게 기회를 잡아야 할까요? 괜찮습니다. 오늘은 트럼프의 지정학적 도박부터 기술 거인들의 AI 전쟁까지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지켜줄 결정적인 한 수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요. 오늘 내용은 여러분의 투자 판단을 돕기 위한 참고 자료라는 점, 그리고 모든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특정 종목의 매수나 매도를 추천하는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주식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늘 날카로운 피드백과 따뜻한 응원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오늘 시장 정말 예측 불가의 매력을 제대로 뽐내고 있는데요. 꼭 결과가 정해지지 않은 블라인드 데이트에 나간 기분이랄까.
자, 바로 이겁니다. 어제는 삼 개월 만에 최악의 폭락이라면서 다들 공포에 떨었는데 하루 만에 언제 그랬냐는 듯이 V자로 확 말아 올렸죠. 이런 극심한 반전 드라마, 시장이 우리에게 보내는 진짜 신호는 과연 뭘까요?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한 퍼즐을 하나씩 맞춰보려고 합니다. 시장의 반등이 진짜인지부터 시작해서 트럼프의 다보스 발언, 그리고 경제의 속사정까지 짚어볼 거고요. 마지막에는 기술 거인들의 전쟁을 넘어 우리를 위한 이천이십육 년 투자 전략까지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시장의 이 극적인 반전, 과연 이게 진짜 상승의 시작일지 아니면 그냥 신기루일지부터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숫자들이 모든 걸 말해주죠. 불과 하루 전 나스닥이 삼 개월 만에 최악의 폭락을 기록하면서 시장 전체가 공포에 질렸었잖아요. 그런데 바로 다음 날 다우와 나스닥이 강력하게 반등하면서 분위기를 그냥 백팔십 도 뒤집어 버렸습니다. 시장의 불안감을 재는 온도계 바로 공포지수 브이아이엑스죠. 이 VIX 지수가 하루 만에 무려 십이 퍼센트 이상 뚝 떨어졌다는 건 그야말로 투자자들의 공포심이 눈 녹듯 사라지고 안도감이 시장을 감쌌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런데요, 제 이십 년 실전 경험상 이런 급격한 V자 반등은 단순한 심리 변화나 뉴스 헤드라인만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라는 아주 중요한 기술적 지지선을 딱 건드리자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엄청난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이건 보이지 않는 손이 움직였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이 보이지 않는 손을 움직이게 한 시장의 분위기를 하루아침에 바꿔버린 그 결정적인 한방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네, 바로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경제포럼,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입이었습니다.
바로 이 한 문장이었습니다. 그린란드 병합 문제, 이걸 두고 무력은 안 쓸 거다, 협상으로 풀고 싶다. 이 말 한마디가 시장의 불안감을 잠재우고 안도 랠리를 이끌어낸 직접적인 방아쇠가 된 겁니다.
다보스에서 트럼프가 보여준 건 그야말로 고도의 포커 게임이었어요. 그린란드는 국가안보의 필수라면서 판돈을 확 키우는 동시에 협상이라는 평화로운 카드를 슬쩍 보여줬죠. 거기다가 유럽 팔 개국에 대한 관세 부과를 보류하는 당근까지 던져준 겁니다. 채찍과 당근을 동시에 쓰는 전형적인 트럼프식 협상술이죠. 하지만 유럽의 반응은 글쎄요, 아주 냉랭합니다. 이유 집행위원장의 이 발언, 친구의 악수는 의미가 있어야 한다는 말 속에는 트럼프의 변덕에 대한 깊은 불신이 그대로 깔려 있어요. 동맹 관계가 얼마나 삐걱거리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맞습니다. 제 분석도 같아요. 이건 평화조약이 아니라 그냥 일시적인 휴전일 뿐입니다. 특히 트럼프가 던진 우리는 기억할 것이라는 이 한마디, 이거 그냥 한 말이 아니에요. 협상이 틀어지면 언제든 보복할 수 있다는 경고장을 날린 거죠. 장기적인 불확실성은 하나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정치적인 헤드라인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경제 속살을 한번 들여다보죠. 과연 미국 경제의 펀더멘탈, 이 랠리를 계속 밀어붙일 만큼 정말 튼튼한 걸까요? 일단 이 차트부터 보시죠. 노동시장이 생각보다 훨씬 더 탄탄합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시장 예상보다 훨씬 낮은 십구만 팔천 건에 그쳤어요. 이건 뭐 해고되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뜻이고 경제의 허리가 아주 튼튼하다는 증거입니다.
부동산 시장에서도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모기지 금리가 육 점 일 퍼센트 수준까지 내려오니까 그동안 꾹꾹 눌려있던 수요가 마치 댐이 터지듯 폭발하면서 기존 주택 판매가 한 달 만에 오 점 일 퍼센트나 급증했어요. 경제의 아주 중요한 축인 주택시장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신호죠.
그런데 미래 전망은 좀 엇갈립니다. 애틀랜타 연준은 지금 소비가 너무 좋으니 사 분기 성장률 오 점 사 퍼센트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아주 장밋빛 전망을 내놓고 있고요. 반면에 컨퍼런스 보드는 정부 셧다운이나 관세 영향이 뒤늦게 나타나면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성장률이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둔화될 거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강세론과 약세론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거죠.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곳은 바로 채권 시장입니다. 여기에 심상치 않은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거든요. 연준의 독립성이 흔들리는 문제부터 일본이나 덴마크 같은 해외 큰손들이 미국 국채를 팔 수 있다는 신호까지. 이 변수들이 한꺼번에 터지면 채권 시장은 시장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시한폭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분석의 깔때기를 더 좁혀서 개별 기업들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죠. 시장을 이끄는 기술 대기업들은 이 복잡한 환경 속에서 과연 어떤 싸움을 하고 있을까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넷플릭스, 마이크로소프트 둘 다 시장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엄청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주가는 오히려 떨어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넷플릭스는 앞으로 가입자 성장이 둔화될 거다라는 걱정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주가가 너무 비싸다는 부담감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전형적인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현상이죠. 그리고 이제 기술 기업들의 진짜 전쟁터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화면 속 소프트웨어 싸움이 아니에요. 현실 세계에서 직접 움직이는 물리적 에이아이, 특히 자율주행 자동차 분야에서 거대한 충돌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와 테슬라의 대결입니다. 엔비디아는 알파마요라는 플랫폼으로 벤츠 같은 기존 강자들에게 무기를 팔아서 세력을 키우는 개방형 전략을 쓰고 있고요. 테슬라는 자체 사이버캡으로 모든 걸 다 통제하는 폐쇄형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시장의 패권을 두고 벌이는 거인들의 전쟁, 정말 흥미진진하죠.
물론 일론 머스크는 엔비디아 방식은 한계가 있다 하면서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데이터를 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이미 구글의 웨이모가 일주일에 사십오만 건이 넘는 유료 자율주행 서비스를 아주 안정적으로 운용하고 있거든요. 테슬라가 결코 안심할 수 없는 정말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의 모든 분석을 모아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안개 속 같은 불확실성의 시대, 우리 투자자들은 도대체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할까요?
네 가지 실용적인 전략을 제안합니다. 첫째, 더 이상 미국 주식에만 몰빵하는 투자는 위험합니다. 최근 온스당 사천구백 달러를 돌파한 금처럼 안전자산을 반드시 포트폴리오에 담으세요. 둘째, 여기까지 밀리면 무조건 판다는 자신만의 손절 원칙 반드시 세우셔야 합니다. 셋째, 뜬구름 잡는 테마주가 아니라 진짜 돈을 버는 기업에 집중하시고, 마지막으로 채권 시장이 보내는 경고등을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특히 지금 다우지수가 머물고 있는 사만 팔천육백 선, 여긴 기술적으로 아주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만약 이 지지선이 힘없이 무너진다면 지금의 반등은 진짜 상승이 아니라 투자자들을 유인하는 함정, 즉 bull trap일 가능성을 아주 심각하게 경계해야 합니다. 잘못 올라탔다가는 정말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위험한 구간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정치적 변수가 시장을 이렇게 마구 뒤흔드는 상황에서 경제 데이터는 튼튼하잖아? 이 믿음 하나만으로 과연 우리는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다보스에서 나온 정치적 발언 한마디가 어떻게 월스트리트의 투자 심리를 뒤흔들었는지, 그리고 그 이면에 숨어있는 경제 데이터와 기업들의 치열한 현실까지 깊숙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에 작은 등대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꼭 좀 부탁드리고요. 특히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시장 분석도 놓치지 않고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에 대한 여러분의 날카로운 생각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해하기였습니다.